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 fx와 상수 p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F-4, f-2, f0, f2의 값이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랬고요. 곡선 y는 fx 위점 마이너스 4, f-4에서의 접선과 0, f0에서의 접선이 점 p, 0에서 만난다. 이 p제곱의 값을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 4차 함수가 있습니다. 4차 함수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f-4, 마이너스 0, 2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그럼 이거에 대응되는 점들이 있겠죠? 이 점들이요. 이렇게 등차 수열을 이루면요. 등차 수열은 1차 함수 선상에 있어야 됩니다. 여기 보면 간격이 다 똑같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2, 0, 2가 다 2씩 커졌습니다. 2씩 커질 때 y값도 똑같이 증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4개의 점은 이 직선상에 이렇게 있어야 돼요. 여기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0, 2 이런 모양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건 직선이기 때문에 이걸 제가 gx라고 할게요. Gx, 즉 1차 함수니까 ax 플러스 b라고 하고요. 이 함수는 fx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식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 교점의 좌표는요, 이 연립방정식을 푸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y는 fx라고 두면 이것도요. 교점은 fx와 gx가 같은 거, 그러니까 fx는 gx고 한쪽으로 넘겨보면은 fx 빼기 gx는 0. 자, 이 방정식의 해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0, 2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방정식을 작성을 해보면 마이너스 4를 해를 가지려면 x 플러스 4를 인수로 가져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x 플러스 2, 그다음에 0은 x, x 마이너스 2. 자, 이렇게 갖고요. 뭔가 더 붙을 수 있는데 여기가 지금 최고차항 계수가 1인 4차 함수라고 했습니다. 4차 함수. 벌써 4차가 나왔죠? 최고차항 계수 1이기 때문에 여기 1이고. 그러면은 작성이 다 된 겁니다. 결국 fx 빼기 gx가 식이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fx를 구하려면 이 gx만 우변으로 넘겨서 플러스 gx인데 gx를 제가 ax 플러스 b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표현해 주면은 이 fx식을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접선해가지고 p, 여기서 만난다 이용하면 됩니다. 자, 이거를 미분을 해보면요. 이렇게. 자, 미분할 건데, 자, 이걸 미분하는 방법이 전개시켜서 미분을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곱의 미분 들어가도 되죠. 예를 들어서 이거 미분하면은 1이고 나머지 3개 쓴 거. X 플러스 2, x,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하면 1이고 나머지 3개 쓴 거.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하면 1이고 또 나머지 3개 쓴 거 플러스 4x 더하기 이거 미분하면 1이고 나머지 3개 쓴 거. 자, 이거는 뭐 전개시키는 게 편할 수도 있겠어요. 이거 플러스 자, a 이렇게 됩니다. 자, 먼저 여기서 이제 접선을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4, 컴마 f-4인데 f-4를 구해보면 여기 마이너스 4 대입하면 이 부분이 0 되기 때문에 다 사라지고요. 마이너스 4a 플러스 b 이렇게 나오고요. 기울기는 자, 즉 f prime의 마이너스 4입니다. 여기에 마이너스 4를 대입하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4를 대입하면 이 x 플러스 4가 있는 항들은 다 0이 됩니다. 0, 0, 0. 그래서 여기에만 마이너스 4를 대입을 해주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6 이렇게 곱해지니까 요거 세 개를 다 곱하면은 6, 8, 48, 마이너스 48이 됩니다. 마이너스 48이 되고 플러스 a가 있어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자, 요거 접선의 식을 써보면요. y는 으로 한번 해볼게요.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48 플러스 a에 자, x 마이너스 x 좌표니까 x 플러스 4 플러스 y 좌표가 마이너스 4a 플러스 b 이렇게 됩니다. 자, 그다음에 0, f0에서의 접선도 구해보면요. 자, 0, 0 집어넣으면 여기 0이 있으니까 다 사라지고 0 대입하면 b 0, b가 되고 또 기울기 f'0은 자, 미분 여기 0 집어넣습니다. 그럼 x가 있는 항들은 다 사라지겠죠? 사라지고 사라지고 여기 사라지고 여기에만 0 집어넣은 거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6 그 다음에 뒤에 플러스 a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써보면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6 플러스 a가 되고요. X 빼기 0이 되고 플러스 b 이렇게 됩니다. 자, 접선이 둘 다 p, 0에서 만난다. 자, 요 값도요. p, 0을 만족하고 요 값도 p, 0을 만족합니다. 자, 여기 p0 이렇게 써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 두 식을 연립방정식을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P값을 구하는 거고요. 지금 보면은 미지수가 A, B, P 이렇게 세 개예요. 식은 두 개밖에 안 나왔죠. 일단 이게 부정방정식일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문자를 일단 소거시켜서 보겠습니다. P값을 구하는 거니까 A, B 중에 B 소거가 좀 쉬우니까 B를 소거시켜 볼게요. 요 식에서 이제 B는 이거 넘어가면 16-A의 P입니다. B 대신에 16 마이너스 a의 p. 자, 이렇게 대입을 하고 윗식을 전개를 한번 시켜볼게요. 위식 0이 되고 곱하면 마이너스 48p 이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에 일단 48 곱하기 4 더하면 ap 4a 이 마이너스 4a 그 다음에 16p 마이너스 ap 이렇게 됩니다. 그럼 ap하고 마이너스 ap 이렇게 사라지고요. 4a 마이너스 4a도 사라집니다. 그래서 a라는 문자도 같이 사라졌기 때문에 p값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 이거 16으로 먼저 이렇게 나눠보면 0은 이거 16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3p, 이거 16으로 나누면 3인데 4니까 12, 그 다음에 플러스 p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p 넘어가면 2p는 마이너스 6, p 값이 마이너스 2p가 마이너스 10이니까 p가 마이너스 6, p 값은 마이너스 6 이렇게 구해지고요. 자, 제곱한 다음에 2 곱하면 36에 2 곱하면 72. 최종 답은 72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